블루파인애플코뉴어 칠십칠 그램, 얘도 칠십삼 그램, 칠십육 그램. 민트 코뉴어, 얘는 민트 코뉴어입니다. 칠십오 그램이네요. 썬칙코뉴어 육십팔 그램. 자, 썬치코, 얘도 썬칙코뉴어 칠십이 그램. 얘도 썬칙코뉴어 육십팔 그램, 칠 그램, 육십칠 그램. 아메리칸 딜루트 코뉴어 육십팔 그램, 아메리칸 딜루트 칠십사 그램. 아메리칸 딜루트 코뉴어 몸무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칠십팔 그램. 자, 얘는 문칙코뉴어 칠십삼 그램. 안녕하세요. 대구앵무새농장 안주환입니다. 좀 전에 영상 잘 보셨나요? Green cheek normal 개체들 그리고 dilute 계열들 체중 차이는 분명히 존재를 하거든요. Dilute 계열들이 좀 약하다라는 얘기들이 계속 들려오고 있는데, 저도 키워보면서 일반 normal conure에 비해서는 확실히 dilute가 조금 덩치도 작고 약한 개체들이 태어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보는 conure들 적정 몸무게는 green cheek 계열들, 일반 왜 green cheek, 파인애플 코뉴어, 뭐 블루 파인애플 뭐 이런 개체들 있잖아요. 그런 conure들은 적정 몸무게가 칠십에서 팔십 그램 사이, 그리고 dilute 계열 conure들은 몸무게가 육십에서 칠십 그램 사이, 그 정도가 적정 몸무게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태어날 때부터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유전자가 우성이냐 열성이냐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덩치도 작고 약하고 그런 개체들은 어릴 때부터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케어를 해줘야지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어, 사람들은 여러 가지 정말 dilute 계열 conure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계속 찾아내고 있거든요. 일단 우선 제가 찾은 방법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dilute conure 같은 경우는 태어날 때부터 조금 작게 태어나기 때문에 이유식을 일반 conure보다 시간 텀을 더 짧게 두고 자주 끊어서 먹여주면은 조금 더 덩치가 커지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유식 하는 방법에 따라서 개체들이 타고난 체형만큼 다 자랄 수 있냐, 다 못 자라냐, 이것도 차이가 나거든요. 제가 이유식 할 때 보시면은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간격으로 이유식한다고 하자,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실제로 이유식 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면은 시간 텀을 어린 개체들이 아닌 이상 보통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사이 시간 텀을 잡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유식을 한 거하고 dilute 계열을 두 시간에서 세 시간 간격으로, 그러니까 절반이죠. 그렇게 텀을 잡고 이유식을 해보면은 어, 다 자라고 난 뒤에 한 오 그램, 많게는 십 그램 정도 음, 체중 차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아무래도 이유식을 시간 텀을 짧게 하다 보면 이유식하는 사람이 너무 힘들어요. 잠을 거의 못 자기 때문에 새벽에도 자다가 먹여야 되고, 하지만 그렇게 했을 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 분양 받으실 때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덩치가 더 빵빵하고 건강한 개체 받고 싶은 게 우리 마음이잖아요. 그죠? 분양하는 사람 입장에서 좀 편하게 하면 이유식하면 좋긴 한데 어, 그건 아니지 않을까요? 조금이라도 더 건강한 개체 분양받고 싶은 게 사람들 마음인데, 내가 조금 더 편하려고 그렇게 하기에는 어, 조금 그렇죠. 아무래도 저는 그래서 최대한 타이트하게 이유식 텀 잡고 이유식해서 체중을 조금이라도 더 끌어올리려고 별의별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제 유튜브 영상들 중에 보시면은 혹시 그거 보셨어요? 이유식 막 설명하고 하는 거? 그거 이유식 제품마다 안에 들어가 있는 전성분들이 다 다르거든요. 조금씩 차이가 납니다. 그걸 어떻게 배합해서 먹이냐, 어떤 농도로 물 양 얼마에 이유식 가루 양 얼마 이렇게 먹였을 때 차이가 나냐 안 나냐, 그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체크하는 사람들 잘 없더라고요. 저도 누가 가르쳐 주지 않다 보니까 직접 여러 가지 방법들을 동원해서 막 다 체크를 해봅니다. 그렇게 체크를 해야지 나중에 조금 더 건강하게 새들 키우는 방법들도 노하우로 쌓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민트 코뉴어 보셨죠? 일반 코뉴어에 거의 버금가는 체중 칠십삼 그램이었던가요? 그 정도? 물론 아메리칸 딜루트라든지 그런 계열들은 몸무게가 생각보다 잘 나오는 개체들도 있어요. 근데 민트라든지 파인애플 코, 그 썬칙, dilute 파인애플 코뉴어인 썬칙 코뉴어, 요런 애들이 조금 약해요. 덩치가 전반적으로. 그래서 육십 그램대 후반을 유지하려고 별의별 방법을 다 쓰거든요. 자칫 잘못하면 애들은 이유식 끝나면서 날아다니기 시작하면 한 오 그램에서 많게는 십 그램까지 빠져버리거든요. 그러면은 굉장히 덩치가 작고 왜소해 보입니다. 나중에 분양받아 가신 분들도 사료를 정말 잘 먹이면은 그나마 유지를 할 수 있을 텐데, 대충 키우면은 걔들은 아무래도 몸이 약해서 잔병 치레도 많이 할 거거든요. 그래서 어릴 때 이유조들 이유식 할 때부터 최대한 덩치를, 그러니까 원래 자라야 될 게 십이라면은 십까지 자랄 수 있게끔 이유식하는 거, 그게 핵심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코뉴어들 적정 몸무게 얼마인지 다들 아시겠죠? 일반 계열 코뉴어들은 칠십에서 팔십 그램, dilute 계열 코뉴어도 적정 몸무게는 육십에서 칠십 그램, 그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